병원에서 치료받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들을 또 많이 하시고, 일단 아프면 참아야 된다, 혹은 다른 요법으로 써야 된다, 진통제 먹으면 안 된다. 최근 진료 지침에서도 이 모든 단계의 통증에서 마약성 진통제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톨릭대학교 인천성모병원 혈액종양내과 조장호입니다. 폐암 환자분들이 치료를 받으면서 가장 힘들어하시는 부분들이 통증과 관련된 부분들인데요. 오늘은 폐암 환자분들의 통증 관리에 대해서 전문가이신 서동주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동주라고 합니다. 네, 저는 흉부외과 전문의고요. 이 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통증에 대해서 이 병원 치료에 대한 이제 오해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병원에서 치료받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들을 또 많이 하시고, 일단 아프면 참아야 된다, 혹은 다른 요법으로 써야 된다, 진통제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오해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암 환자분들이 가진 오해를 좀 풀어줄 수 있도록 폐암 환자분들의 이런 암성 통증의 통증 관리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진료를 보다 보면 환자분들께 통증에 대해서 자세히 여쭤보는 경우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설문조사를 해보면 4기 암 환자분들 중에서 한 10분 중에 7, 8명은 암성 통증이 실제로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근데 환자분들 중에서는 이제 괜히 통증 얘기하면 치료에 방해만 될까 봐 말씀을 안 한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요. 저희가 꼼꼼하게 환자분들의 통증에 더 관심을 가져야 되겠는데요.
네, 그렇죠. 사실 환자분들을 좀 치료하는 과정에서 좀 지켜보다 보면 이제 의료진들은 통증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조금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요. 환자분들은 또 본인이 굉장히 좀 아프지만 사실 암 환자는 당연히 아프다라고 생각하시고 또 치료에 좀 방해가 될까봐 이런 부분들에서 표현을 좀 잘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 암 환자분들을 좀 지켜보게 되면 거의 한 70% 이상의 환자분들이 통증을 굉장히 호소하시고, 이 통증에 대해서 약 한 40% 정도는 아, 내가 받고 있는 통증 치료가 좀 불충분하다라고 생각들을 하시는 경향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제 이게 단순히 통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환자분들의 삶의 질도 많이 떨어뜨리고 이 치료 효과도 좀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암 환자분들에 있어서 통증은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폐암 환자분들에게 이제 경우가 좀 다양할 수는 있겠지만 암 자체로 인해서 이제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어떤 통증들이 좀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암 환자분들이 겪을 수 있는 통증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직접적으로 장기 손상으로 발생하는 이 통증 수용체에 문제가 생겨서 발생하는 침해 수용 통증과, 그리고 이 신경에 문제가 생기는 말초신경이나 중추신경에 문제가 생겨서 발생하는 이 신경병증성 통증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침해 수용 통증은 장기 손상에 의해서 통증 수용체가 이렇게 자극이 되어서 생기는 통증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뭐 비마약성, 마약성 진통제로 대부분 조절이 가능한데요. 이런 신경병증 통증 같은 경우는 이 중추신경이나 말초신경에 이렇게 문제가 생겨서 생기는 통증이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뭐 감각 이상이나 혹은 통증을 유발하지 않을 정도의 자극에도 통증을 느끼는 이런 이질통 등의 신경학적 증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진통제뿐만 아니라 뭐 보조 진통제 이런 병합 치료 같은 혹은 중재적 치료 같은 것들이 통합적으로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폐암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수술입니다. 간혹 수술 후에도 이제 수술 부위를 포함해서 좀 다양하게 통증을 호소하시는 환자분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이런 경우에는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일반적으로 개흉술을 하게 되면 대부분은 이제 카메라 시술을 하기 때문에 예전만큼 절개 범위가 넓진 않지만 결국에는 사실 갈비 사이의 신경이 손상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혹은 흉곽 내 장기들을 잘라내고 혹은 이런 상처가 나기 때문에 이로 인한 통증이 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폐암 수술은 특히 이제 자세가 조금 굉장히 환자분한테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 갈비뼈 사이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갈비뼈 사이를 조금 벌리기 위해서 자세를 팔을 이렇게 올리는 자세를 장기간 자세를 이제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수술이 끝난 뒤에 어깨 통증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혹은 이제 갈비뼈 신경이 손상되면서 혹은 전거근이라고 하는 우리 근육이 있잖아요. 그리고 혹은 등 쪽에 이제 활배근, 등근, 넓은 등근이나 이런 근육의 손상으로 인해서도 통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 후에 이런 통증이 발생하면 기본적으로 약물 치료도 우선적이지만 그 후에 이제 재활 치료, 이제 운동요법이나 이런 치료들을 통해서 이 근육 손상이나 갈비뼈 신경 손상으로 인한 이런 통증들을 조금 이제 호전시킬 수 있는 관리가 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폐암 환자분들의 여러 통증 중에서 이제 항암 치료를 하시면서 이제 생기는 통증도 있는데요. 주로는 이제 항암 치료 약제 부작용으로 인한 신경병성 통증이 주로 대표적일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는 저희가 어떻게 치료를 하면 좋을까요?
네, 일반적으로 항암 치료하게 되면요, 뭐 말초신경병성 통증이 발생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게 되는데요. 항암제가 말초신경을 손상시키면서 발생하게 되죠. 일반적으로 항암제에 의하면 이런 말초신경병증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감각신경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뭐 약제 투여할 때 입 주위나 목구멍에 뭐 이상 감각을 느끼거나 혹은 입 주위의 근육의 경련이거나 혹은 뭐 시리고 저린 증상, 그리고 쑤시거나 찌른 듯한 통증들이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항암제를 좀 중단하거나 감량하면서 조금 지켜보면 보통은 좋아지거나 혹은 수개월에서 수년 이렇게 이제 증상이 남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혹은 이제 뭐 항우울제나 항경련제 등 여러 다른 보조 치료제를 통해서 이제 관리를 할 필요가 있게 되죠.
네, 지금부터는 통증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가장 보편적으로 통증 치료를 하는 방법은 이제 약물 치료인데요.
진통제는 워낙 종류가 많잖아요. 네. 워낙 많아서 먹는 약도 있고 붙이는 패치도 있고 뭐 주사 약제도 있고 그런데요. 이게 어떤 약들을 도대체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을지 어떤 생각이신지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환자마다 적용할 수 있는 진통제의 종류나 용량, 뭐 투여 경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의료진의 사실 판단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선적으로는 진통제 투여 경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구를 우선적으로 처방을 하게 되고요. 용량 같은 경우는 부작용이 없이 이 통증이 조절되는 용량으로 서방형, 천천히 이제 흡수되는 진통제를 먼저 주기적으로 투여하고, 돌발성 이제 통증에 대해서는 이제 속효성, 빠른 이제 효과를 보이는 진통제를 중간중간 이제 쓰면서 조절하는 게 좋겠고요. 고용량의 이런 진통제가 필요할 경우에는요, 복합 성분의 이제 마약 진통제보다는 이 단일 성분의 마약 진통제를 좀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죠. 그리고 암성 통증에 있어서는 중요한 것은 통증 강도 어느 단계에서든 사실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지체할 필요가 없다라는 점을 조금 알아야 될 것 같고요. 마약성 진통제의 용량을 충분히 증량해도 이 통증이 지속되거나 혹은 부작용이 있을 시에는 이제 보조 진통제나 혹은 이런 중재적 치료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약물 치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앞서서 이제 마약성 진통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 마약성 진통제 처방을 많이 하다 보면 이제 환자나 보호자분들이 가끔 이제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약이라는 단어 때문에 그런데요. 이게 통증을 참고 이 마약성 진통제를 가급적이면 안 먹으려고 하는 환자분들이 꽤 많이 보게 되는데, 마약성 진통제 과연 정말 많이 먹으면 안 좋은 걸까요?
아마도 이 부분이 대표적으로 암 치료를 받는 분들이 가지시는 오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최근 진료 지침에서도 이 모든 단계의 통증에서 마약성 진통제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통증 조절의 치료 예후나 삶의 질 개선 등의 이런 장점들이 더 많기 때문인데요. 일반적으로 통증이 있는 환자에게 이 마약성 진통제를 투여하는 경우 중독은 굉장히 좀 드물고요. 오남용 예방을 위해서 주기적인 평가와 이제 환자 교육을 하게 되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약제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저희가 약물 치료 얘기를 해봤는데요. 약물 치료 이외에 통증 관리를 할 수 있는 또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방사선 치료나 이제 시술을 포함한 뭐 여러 가지 주사 치료, 간혹 드물게는 뭐 통증 관리를 위해서 저희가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떤 경우에 이런 치료들을 고려를 할 수가 있는 걸까요?
네, 일반적으로 이렇게 약물 치료로 조절되지 않는 통증이 있거나 지속적으로 부작용으로 인해서 마약성 진통제를 이렇게 증량을 할 수 없는 경우에는 중재적 치료나 혹은 주사 치료 등을 이게 고려해 볼 수 있는데요.
중재적 통증 치료는 일반적으로 약물을 사용해서 통증 전달을 억제하거나 지속적으로 이렇게 척추강내나 혹은 신경총에 이렇게 약물을 투여하는 방법으로 통증을 조절하는 방법이죠. 그리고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제 신경 차단술이나 이 척추강내 약물을 주입하는 방법인데요. 혹은 이제 뼈 저진으로 인해서 척추 결절이 있을 경우에는 이 뼈 시멘트를 이용해서 골절을 이렇게 안정화시켜서 또 통증을 감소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사성 치료 같은 경우는 뼈 전이나 암에 의한 이런 신경 압박에 의한 통증을 완화시키는 목적으로 또 고려해 볼 수 있는 거죠.
네, 오늘은 폐암 환자의 통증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통증이라는 거는 참 주관적인 증상입니다. 보호자도 의사도 아닌 환자 본인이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가장 정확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언제부터 아팠는지 구체적으로 주치 선생님께 표현을 해 주실수록 더욱더 정확히 전달이 되고 더욱더 중요한 통증 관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통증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말씀을 해 주실수록 단순히 암 치료뿐만 아니라 통증 조절을 같이 함으로써 생존율도 또 삶의 만족도도 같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 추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교수님께서 잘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사실 통증 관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환자분이 표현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표현하지 않으면 환자분이 얼마만큼의 통증이 있는지를 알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아프다고 하면 사실 적극적으로 아픈 부위나 아픈 정도를 표현해 주셔야지 의료진이 판단해서 적극적으로 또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오늘 조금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서동주 선생님께서 폐암 환자의 통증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폐암학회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